멘토라의 비법으로 내신 수능까지 수학 공식 없이 수학을 정복합니다. 정적분의 활용 파트, 부분적분법이라는 거예요. 자, 부분적분법이라는 건 느낀 점이 치환적분법과 거의 비슷합니다. 그냥 느낀 점은 쌤 개인적으로는 어? 내가 배운 게 아니다. 좀 복잡하거나 복잡하면 거의 치환 아니면 부분적분법입니다. 알았지? 그래서 이걸 써먹으려면, 제대로 써먹으려면 앞에 개념을 좀 익혀보셔야 돼요. 앞에서 내가 배운 게 아니라고 인정을 하시면 잘 보세요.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밑줄 그으세요. 미분 가능할 때 integral 뭐 이런 게 있어. 자, 근데 유도도 책에 있으니까 그냥 바로 갈게. 그럼 이거 우리 곱미분법 할 때 f 곱하기 g의 미분이 뭐였어요? f prime 곱하기 g 더하기 f 곱하기 g prime이었잖아요. 아니, 이거 어떻게 정리하냐면 이 첨식을 좌변으로 넘기세요. 좌변으로 넘기면 f 곱하기 g 미분 마이너스 f prime 곱 g 이 녀석이 f 곱하기 g prime인 거예요. 아셨나요? 그런 상태에서 양변에 integral 적분을 씌워준 거야. x에 관한 적분. 이 좌변을 적분 씌워보세요. 좌변 적분 씌워보세요. 뭐가 남아요? 그냥 f 곱 g가 남잖아요. 어, 물론 적분 상수 c가 붙여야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예요. 오케이. 뭐가 돼요? 마이너스 integral f prime 곱하기 g dx가 되는 거죠. 이 녀석은 얘도 마찬가지예요. integral f 곱 g prime x dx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순서를 좀 바꿔 적었지만 이 녀석이 이거죠. 그래서 일반적인 얘기는 아니에요. 특수한 경우다. 그래서 보통은 이 좌변이 주어진단다. 보통은 좌변이 주어져요. 적분을 하고 싶은데 복잡해. 근데 뭐 두 개를 곱했을 때 연관성을, 이 둘의 연관성을 찾으셔야 돼요. 첫 단추는 이거다. 알겠지? 그래서 적분하기 전에 걸 보통은 u라고 잡아요. 이 녀석을 에프엑스라 둘 거고요. 적분한 것을, 아, 적분했대. 미분한 것을 v prime이라는 표현을 쓰고 녀석을 g prime x라 잡아. 여기서 밑에 과정까지 복잡하게 가지 말고 잘 보세요. 선생님은 이렇게 설명합니다. 요건 u prime을 구할 수 있어 없어요? 그럼 미분하기 좋은 걸 에프엑스를 잡으면 u prime을 구하기 편하잖아. v를 구할 거예요. 그럼 적분하기 좋은 것을 g prime x를 잡으면 아, 조금 편하다는 거예요.
그래서 이 녀석은 뭐야? 어? 일종의 u 곱하기 v잖아. 마이너스 integral, 이건 u 곱하기 v 한 거고 이 뒤쪽은 요 밑에 걸 곱한 거예요. 오, 그렇네. u prime 곱하기 v dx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. 자, 이번 시간에 꾸준히 하면 아마 머릿속에 남을 거야. 나머지는 복습해 오셔야 됩니다. 자, 간단하게 풀어볼게. 부정적분인데 느낀 점이, 어라? 내가 배운 적분 가지고 못 써먹어. 근데 또 곱해져 있네. 다시 빠르게 유도 한번 할까요? F 곱하기 G의 미분은 뭐였지? F prime 곱 G 더하기 F 곱하기 G prime이었다고요. 임마에 대해 정리한다면 다시 F prime 곱 G는 F 곱 G 미분 빼기 F 곱 G prime이었다고요. 양변에 X를 적분하세요. 그래서 integral F prime X 곱 GX dx는 이거 적분하면 미분 없어지잖아. 그래서 F 곱 G 마이너스 integral F 곱 G prime dx가 된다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, 자, 여기서 미분하기 좋은 것을 U로 잡는 거야. U. 음, 좋았어. 미분하기 여기 좀 편할 것 같아. U를 이엑스로 잡는다면 오케이. 이 V prime을 이엑스로 잡아. 이 녀석이 U가 되고 여기 U prime이 되는 거예요. 아, V prime, U prime이래. 그럼 U prime 뭔데? 미분하면 X에 그래서 미분하면 이가 되잖아. 이거 적분하도 어? 이엑스 그대로네. 그래서 이 준식은 이 상태를 이를 좌변으로 뭐 인지하는 거예요. 그래서 F 곱 G 원함수를 뽑아내는 거야. 바꿔 얘기하면 U 곱하기 G. 아하, 이엑스 곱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integral 이 녀석은 U prime 곱하기 V prime, V가 되는 거예요. U prime 곱하기 V 보이죠? 밑에 걸 곱해주면 돼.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dx 해주면 끝. 이해되시나요? 그냥 이걸 그대로 받아들이세요. 그대로 받아주시면 돼요. 아, 이걸 이 좌변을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돼. 아, 이건 F, F prime X 곱하기 GX 상태라고. F prime X 곱하기 GX 상태라고. 아셨나요? 심지어는 뒤집어서 한번 해보세요. 틀린 것도 한번 해보세요. integral fx 곱하기 g prime dx를 볼 수 있다 이거죠. 위에, 위에 식이랑 밑에 식이 뭐가 다른데? 잘 보세요.
네.
아, 똑같은 겁니다. 알았지? F냐 G가 관계가 아니고 정적분하기 좋은 것을, 적분하기 좋은 것을 뭐로? V prime 잡고 미분하기 좋은 것을 U로 잡으시면 돼요. 아셨나요? 그래서 이건 뭐 적분 자체는 어렵지 않잖아. 그래서 빠져나오면 이 빠져나오고 이엑스 디엑스는 마찬가지야. 이엑스제곱 적분상수 C를 붙여주면 돼요. 부정적분이니까. 그래서 이엑스 곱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이엑스제곱 플러스 C라고 붙여주시면 돼요.
개념원리 필수예제 십 번 문제입니다. 몇 페이지죠?
이백삼십육.
이백삼십육 페이지입니다. 자, 이 녀석을 찬찬히 봤더니 처음 깨면 많은 아이들이 이거랑 헷갈려요. 엘엔엑스의 미분이 뭐였죠?
X분의
x분의 일이랑 헷갈려요. 어? 근데 이건 x분의 일이 적분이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이 자체로는 지금 못해. 이전에 배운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쓰셔, 써내셔야 돼요. 일 곱하기 엘엔엑스 디엑스라고 쓰셔야 돼요. 그래서 u랑 v prime이라는 표현을 쓸 건데 뭐를 미분하기 좋은 u를 쓸까요? 일을 물론 u로 잡으면 u prime이 영이 되거든. 무의미가 되어요.
네.
그래서 선생님은 엘엔엑스를 u로 잡고 싶어요. 괜찮나요? v prime을 일로 잡는 순간 밑에 조그맣게 적으세요. u prime 뭐가 돼요?
일 어, X분
x분의 일이죠. 그럼 v는 뭐가 되지? x가 되죠. 아, 이 녀석은 어떻게 쓰냐면 u 곱하기 v, 오케이. x 곱하기 엘엔엑스 마이너스 뒤에는 integral u prime 곱하기 v 밑에 걸 곱해주시면 돼요. 어? x분의 일 곱하기 x dx 해줄 거야. 근데 이거 계산하면 얼마지? 일의 적분은 x네요. 그래서 x, 엘엔엑스 빼기 x 플러스 c 적분상수. 자, 다시 얘기하지만 유도는 했지만 한번 공부하시고 외우세요. 자, 개념원리 미적분 필수예제 십 번 문제입니다. 페이지 이백삼십육 쪽. 이 녀석도 느낀 점이 음, 이전에 배웠던 내용 가지고는 못 푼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지금은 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보니까 거의 뭐 부분 적분처럼 보이지만 긴장되면 이게 부분인지 적분인지가 헷갈릴 거예요. 그래서 연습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. 그래? 그러면 어, u랑 v prime이라는 표현을 쓴다면 x를 u로 잡을까요? e의 이엑스 제곱을 u로 잡는 게 편할까요? 그렇지. 다항식에서 넣으면 u를 잡는 힌트는 차수를 낮춘 목적이에요. 다시 u prime 하면 일이 되거든. 아, 그래서 u를 x로 u prime을 일로 잡으면 조금 편하다는 겁니다. 그럼 v prime을 밑을 이로 하는 이엑스의 지수로 올려버려. 그러면 u는 뭐가 돼? 아, v는 뭐가 되지?
이분의 일.
잘했어요. 잘했어. 이분의 일 곱 이의 이엑스 제곱. 속미분을 나눠주는 겁니다. 그래? 그러면 이 준식은 u 곱하기 v, u 곱하기 v 천천히 x 곱 정리 정도는 선생님 안 해도 되겠죠?
네.
자, 이렇게 되고요. 마이너스 integral u prime v, 그래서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 이의 이엑스 제곱 dx. 이 정도 적분이야 뭐 어렵지 않은 산수니까 생략하겠습니다. 괜찮지? 개념원리 미적분 연, 어, 확인 체크 이백사십구 번 문제, 삼 번 문제입니다. 그 중에 네, 보시면 어, 이것도 곱의 적분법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? 그러면 u를 뭘로 잡으면 좋을까? v prime을 뭘로 잡는 게 편할까?
응.
요건
E, U, E, X 플러스
그렇지, 이엑스 플러스 일을 u로 잡는다면 u prime은 이.
이
그럼 v prime을 sin 이엑스를 잡는다면 그럼 v는 뭘로 잡으면 좋을까요?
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
그렇지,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. 검사하는 방법은 이렇게 미분했을 때 되면 되잖아, 그죠? 그래서 이 녀석은 u 곱하기 v prime. 그래서 어, 부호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. 계산은 굳이 안 할 거예요. 괜찮지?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마이너스 integral u prime v를 곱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랑 마이너스 이분을 곱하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코사인 이엑스 dx. 뭐 산수는 좀 생략하겠습니다.